살면서 나는 성장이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참 많이 했던 것 같다. 한때는 성장이 많은 것을 경험해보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한때는 성장이 많은 것을 인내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한때는 성장이 그냥 나이가 먹으면 저절로 얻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한때는 성장이 많은 돈을 소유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한때는 성장이 많은 곳을 다녀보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한때는 성장이 어른이 하는 것들을 경험해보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은 생각한다. 성장은 안정을 추구하는 본능을 외면하고 변화를 추구하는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라고. 남들과 똑같은 적당히 안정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고독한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라고. 변화에 따른 시련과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통이라는 긍정의 요소로 바라보는 것이라고. 도전하고 실패하고 한계에 직면할 때 딱 한 발짝만 더 내딛는 것이라고. 그래서 꿈에도 생각지 못한 것들을 이뤄내는 내 자신을 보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 경험을 다른 이와 나누는 것이라고. 그것이 성장이라고. 이 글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당신의 성장을 응원합니다.